곳이라고 하는 배에서 나와야 돼요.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배에 나오는 게 무서운 일이 어쩌면 제일 무서운 일일 거예요. 풍랑은 계속 일으키잖아요. 우리 교인들은 지겹겠지만 제가 미국 사람들한테 설교하기 위해서 영상을 제가 사진을 또 넣어서 용서하세요. 제가 스카이다이빙 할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비행기 밖으로 나갈 것이냐 말 것이냐가 제일 무서웠었어요. 이때가 제일 고민했던 것 같아요. 많은 고민을 하게 됐었어요. 나, 이거 나가야 돼? 말아야 돼? 근데 스카이다이빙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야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나가야지만 경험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리고 나가는 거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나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뭐예요? Get down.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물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고통스럽죠. 진짜 고통스러워요. 맞아요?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죠. 너무 고통스러운 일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경험하지 않으면 어떻게 경험할 수 있겠어요, 스카이다이빙? 그때 마침 제가 보니까 이 파란색 띠를 두고 있었더라고요. 이게 뭔지 아시죠? Complain free. <laughs> 불평하지 말자. 그때 큰 영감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을 좀 느끼고 싶으세요? 내가 살아있는지 믿음인지? 지금 내가 있는 믿음의 한계에서 건너가는 거예요. 안민석 목사님이나 박순 집사님이 열방교회에 와서 어쨌든 좋아하고 예배가 은혜 받는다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저분들이 미국을, 한국을 떠나왔기 때문에 <laughs> 지금 딴 교회 우리가 안 보내. 그래서 <laughs> 지금 어쨌든 자기 안전한 곳에 떠나와서 그래서 우리 딴 교회를 안 보내고 우리가 왔기 때문에 지금 같이 예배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떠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교회예요. 에이씨비씨라는 교회가 있어요. Lives Changed by Christ. 달라스 신학대에 나오신 분인데 존 목사님 좀 알고 있었는 분인데 그분의 이, 이, 역, 그 글이나 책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한 곳에서 한 곳에 베드로가 건너갔을 때 어떤 모습일까? 배에서 나올 때 어떤 모습이었나? 베드로가 이렇게 뛰진 않았을 거래. 아마 모르긴 이렇게 하나씩 이거 묵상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괜찮나 하나씩 아마 이렇게 나갔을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런 거예요. 한 번에 어떻게 뛰어갑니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런 얘기를 해요. 믿음은요, 내가 여기에 있는 것, 있는 것도 믿음이 있지만 이제 건너편에 가서 믿음이잖아요. 근데 또 하나 믿음이 필요한 장소가 뭐냐면 바로 mid-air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가는 이 공중부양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림이 재밌어요. A에서 B로 옮겨가는 거, 내가 안전한 곳에서 믿음의 영역으로 이렇게 어드벤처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여기 보니까 mid-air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Here에서 필요하고 there에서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믿음의 영역을 뛰어 자기의 안전한 것을 넘어서 다른 쪽으로 건너가는, 마음속에 believe 하던 걸 내가 페이스를 갖고 넘어가는 영역에 있어서 이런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정말 물 위를 걸어가는 것처럼 정말 하늘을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음, 예수님이 어떻게 물 위를 걸어오셨을까요? 분명히 이 걸음은 즐거운 걸음이 아니라 풍랑 속에 있는 제자들을 구하기 위하여 막 뛰어오시는 걸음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 뛰어오셨을까요? 그분은 계속 제자들을 보고 있었어요. 그분은 우리를 지금도 주목하고 계실 겁니다. 왜 그러셨어요? 오늘 제자들이 오늘 어떤 성공의 성취에 빠져있지 않고 사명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죄가 불순종하지 않아도 우리가 오늘 역경이 있는데 그 역경을 아주 나중에 예수님이 안 계실 때 수제자인 베드로를 통하여 큰 사람의 사명자를 만들기 위해 그런 역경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험이 필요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시작합시다. 내 발이 다 떨어져 있는 상황이 되더라도 예수님을 붙잡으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설교 질문을 이렇게 잡았어요. 여러분, 이 사건 이후에 제자들과 예수님은 어떤 관계가 새로 형성이 됐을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하더라. 아하. 배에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서 있고 유능을 봤지만 그 경험하고 나서 제자들이 뭐냐면 절했대요. 절. 절이 아니라 영어 성경으로 이것이 바로 worship입니다. 하나님을 예배. 예수 이때까지 어머니에게 난 이때가 아닙니다. 그 친구가 내가 붙였던 얘기하지 마라. 계속 얘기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근데 한 가지 예수님은 자신이 거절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분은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을 절대 거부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로부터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을 통치하기 위해 왕이 되는 일은 거절하시지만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셨고 그분은 우리의 영원히 예배할 자이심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멘.
이게 우리의 믿음의 영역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어드벤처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take risk 하세요. 이 리스크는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영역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같이 한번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으면 아멘 합시다. 네. 여러분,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가. 베드로는 자기가 나간 게 아니에요. 주님, 주님 말씀하시면 나가겠습니다. 주가 오라 하시고 주님이 보고 계시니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겠습니다. 주님이 여기 계시니 그 무리를 반석처럼 둘이 걸어가겠습니다. 김지현 여사님이 찬양해 주실 거예요. 제가 이 찬양 언제 전도사님에게 부탁했을까요? 어저께 밤 열두 시쯤. 한 가지 이유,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고 하는 간절함 때문에 전도사님 부탁해 전도사님이 오케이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이 찬양 우리가 베드로가 돼서 김성욱 집사님 베드로 이름처럼 함께 우리 한번 묵상하면서 찬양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가사를 묵상하면서 찬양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같이 한번 찬양합시다. 좀 어렵지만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애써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배 안에 있으면 베드로가 경험한 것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풍랑 속에 빠져 있습니까? I am that I am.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물을 걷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강한 손을 붙잡게 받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짖는 기도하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물 위를 함께 걷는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내가 belief, 내가 이 마음속에 필링적으로 갖고 있던 믿음이 주님 external 바깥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내가 행동으로, 하나님의 내가 좀 퍼져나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이, 삼 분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다시 한번 찬양할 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오늘 우리 손에 올려드리면서 이 손에 있는 모든 걱정, 근심, 풍랑, 깊은 절망, 낭망 하나님 올려드리면서 우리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여기 계시오니 박동희 집사님 찬양 같이 도와주시겠어요? 나와주셔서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의 가사 생각하면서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여기 계시오니 피피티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박 집사님께서 뒤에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 나를 부르시니 찬양합니다. 여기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헤쳐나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우리 성도님들 다 올려드리지만 특별히 순서를 따라서 김영옥 집사님과 김경아 집사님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저분들의 인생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그냥 이 시간까지 올 때까지 참 많은 풍랑과 모험이 있을 줄 그냥 추측됩니다. 그러나 주님, 고맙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오셔서 Take encouragement, 안심하라 말씀하시고 It is I, 내가 바로 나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Don't afraid me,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신 주의 음성 분명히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특별히 우리 김경아 집사님 이제 이 미국에서 다시 이, 이 동부에서 하와이로 하나님 옮겨갑니다. 하나님, 어쩌면 배 안에서 배 바깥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길 여정이 될 수도 있는데 주님, 이 여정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김영옥 집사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어스틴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제 고등학교 이제 졸업하는 마지막 순간에 와 있는데 주님, 졸업하기 전에 이 풍랑 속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멘.
그 만남으로 인하여 저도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물속에 빠져있을 때에 부르짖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들길 수 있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찾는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품에 있었던 belief가 하나님 이제 내 바깥으로 펼쳐지는 페이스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헌금이 주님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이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 살리는 예물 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방주를 이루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정말 통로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종들, 특히 우리 남이자매, 우리 예원이 주원을 비롯하여 우리 박은혜 권사님, 또 우리 이 속에 있는 모든 분, 특별히 사하라 사막을 지금 하나님의 홀로 걷고 있는 박광석 선교사님과 모든 선교사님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잡아주신 손처럼 옆에 꽉 한번 잡아줍시다. 축복합시다. 한번 축복합니다.